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현대자동차 기아의 품질 경영을 상징하는 미국 모하비 주행시험장이 설립 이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정의선 현대차그룹 회장은 이 같은 연구시설이 에이아이, 로봇과 같은 미래 기술 개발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미국 의회에서 우리나라를 포함한 동맹국이 미국 해군 함정을 건조할 수 있게 하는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진입장벽이 높기로 유명한 미국 해군 함정 시장이 열리는 만큼 국내 조선업체들의 수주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서울시가 오 년 만에 잠실, 삼성, 대치, 청담동에 적용됐던 토지거래 허가제를 해제하기로 했습니다. 업계에선 강남 랜드마크 단지를 중심으로 매수 대기 수요가 붙을 것으로 관측하고 있습니다. 카카오가 플랫폼 부문의 고른 성장 덕에 작년 영업이익 육 퍼센트 넘게 올랐습니다. 카카오는 올해 다양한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선보인다는 계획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 십삼일 서울경제 뉴스파이브 시작합니다. 현대자동차 기아의 품질 경영을 상징하는 미국 캘리포니아 주행시험장이 설립 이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이곳에서 오천 대 넘는 차량이 삼천이백만 킬로미터 이상의 혹독한 주행 테스트를 거쳤는데요. 정의선 현대차그룹 회장은 이 같은 연구시설이 에이아이, 로봇과 같은 미래 기술 개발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혜란 기자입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에 있는 모하비 사막. 지난 이천오 년 현대차 기아는 사막 한가운데 약 천이백억 원을 투자해 여의도 면적의 두 배에 달하는 천칠백칠십만 제곱미터 규모의 모하비 주행시험장을 지었습니다. 설립 후 오천 대 이상 차량이 삼천이백만 킬로미터 이상의 혹독한 주행 테스트를 거치며 현대차 기아의 품질 경영을 상징하는 곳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정의선 현대차그룹 회장은 십 일 설립 이십 주년 기념 행사에 참석해 미래를 내다보면서 에이아이, 로봇공학, 에스디브이, 전동화, 수소기술과 같은 선구적인 기술에 집중해야 하고 이러한 혁신을 위해 모하비 주행시험장과 같은 연구시설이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곳에서 가혹한 테스트와 실도로 조건 이상의 담금질을 통해 완성된 현대차 기아 신차들은 시장의 긍정적인 평가를 이끄는 동시에 소비자들의 시선을 사로잡기 시작했습니다. 한 단계 향상된 상품, 품질 덕분에 현대차 기아는 지난 이천십 년 글로벌 톱 파이브를 기록한 이후 십이 년 만인 이천이십이 년 처음으로 세계 판매 삼 위에 올랐으며 지난해까지 삼 년 연속 삼 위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한편 현대차 기아는 북미 시장에 최적화된 모빌리티 제공을 위해 제품 기획부터 디자인, 설계, 시험에 이르는 알앤디 현지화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미국 기술연구소 설립을 시작으로 캘리포니아주에는 powertrain 전문 연구시설인 치노랩과 모하비 주행시험장, Design and Engineering Center, 북미 품질센터 등을 운영하고 있으며 실리콘밸리에는 차세대 기술 연구시설이자 혁신 거점인 크레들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대차그룹은 미국 현지 알앤디 연구 거점과 앨라배마 및 조지아 등에 위치한 생산 거점 등을 포함해 미국에서 직간접적으로 오십칠만 명 이상의 고용을 창출하고 있으며 이천이 년부터 미국에 이백오억 달러 이상을 투자해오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서울경제TV 이혜란입니다.
미국 의회에서 우리나라를 포함한 동맹국이 미국 해군 함정을 건조할 수 있게 하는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진입장벽이 높기로 유명한 미국 해군 함정 시장이 열리는 만큼 에이치디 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 같은 조선업체들의 수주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김효진 기자입니다.
국내 해양방산업계에 미국 해군 함정 건조라는 새로운 시장이 열릴 전망입니다. 미국 공화당 상원의원들이 해군 준비태세 보장법과 해경 준비태세 보장법을 발의하면서 국내 조선업체들이 수혜를 볼 수 있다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 법안은 미국 조선소에서만 가능하던 함정 건조를 동맹국에서도 할 수 있게 허용했습니다. 법안에는 만약 자국 내 건조 비용보다 적은 비용이 든다면 나토 회원국 혹은 미국과 상호 방위 조약을 체결한 인도태평양 국가 조선소에서 미국 해군 해경 함정 부품을 건조할 수 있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중국 소유 기업이 아니라는 점을 증명해야 한다는 조건도 붙었습니다. 중국을 제외하고 현재 미국 동맹국 중 함정을 건조할 수 있는 역량이 있는 국가는 한국과 일본뿐입니다. 특히 신속하게 함정을 건조할 수 있는 역량은 한국이 일본을 크게 앞서고 있어 에이치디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에이치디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은 지난해 미국 해군 엠알오 사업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인 함정 정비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한화오션은 한화시스템과 함께 미국의 필리조선소를 인수하며 미국 해군 함정 시장 진출을 준비해왔습니다. 지난해 팔월과 십일월에는 미국 해군 지원함의 엠알오 사업을 수주하기도 했습니다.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은 최근 미국 해군과 함정사업 협력 강화에 나섰습니다. 이달 카를로스 델 토로 미 해군성 장관이 울산 본사를 방문해 정기선 에이치디현대 부회장을 만나고 함정산업 현황과 조선소 기술력을 둘러보기도 했습니다. 미국 해군은 최소 삼백오십오 척의 군함이 필요하지만 현재 이백구십일 척만 운용하고 있는 상태. 노후 군함 수리는 비용과 시간이 많이 들어 새 함정 건조가 필요하지만 자국 내에서 새 함정을 건조할 역량은 부족한 상황이라 K조선업계에 기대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서울경제TV 김효진입니다.
서울시가 오 년 만에 지비씨 인근 서울 잠실, 삼성, 대치, 청담동에 적용됐던 토지거래 허가제를 해제하기로 했습니다. 업계에선 강남 랜드마크 단지를 중심으로 매수 대기 수요가 붙을 것으로 관측하고 있는데요. 이지영 기자입니다.
오늘부터 강남 일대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일부 풀리면서 본격적으로 수요가 몰릴 전망입니다. 업계에선 강남 랜드마크 단지가 있는 대치동과 삼성동의 매수 대기 수요가 몰리며 집값 상승을 이끌 것이란 관측을 내놓고 있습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풀리면서 대기 수요들로 인해서 단기간 가격이 상승하는 국면은 맞이할 수 있다라고 봐요. 기대 심리들도 작용을 했기 때문에 일정 부분 선반영된 측면들도.
대치동과 삼성동은 그간 신축 아파트가 꾸준히 공급됐던 곳인데다 입지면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상대적으로 전세가율이 높은 래미안 대치팰리스와 래미안 라클래시, 삼성 센트럴 아이파크 등이 투자 선호 단지로 꼽힙니다. 갭 투자가 용이한 만큼 대기 수요가 많은 곳입니다. 래미안 대치팰리스의 한 소유주는 토허제 해제 소식을 듣고 매물을 걷어들였다면서 조만간 호가를 높여 다시 내놓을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반면 토허제 규제가 유지되는 압구정, 여의도, 목동, 성수동 지역은 거래량이 감소할 걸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 년간 실거주 목적의 매매만 허용되는 만큼 갭 투자는 사실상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서울경제TV 이지영입니다.
카카오가 작년 한 해 사천구백십오억 원의 영업이익을 냈다고 공시했습니다. 전년보다 육 점 육 퍼센트 증가한 수치인데요. 카카오톡을 비롯해 카카오 모빌리티, 카카오페이 등 플랫폼 부문의 고른 성장 덕이란 분석이 나옵니다. 카카오는 올해 다양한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선보인다는 계획입니다. 이수빈 기자입니다.
카카오가 지난해 실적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작년 사 분기 티메프 사태로 영업이익이 줄며 어려움을 겪었지만 플랫폼 부문이 실적을 견인하며 안정적인 성장세를 유지한 모습입니다. 카카오는 연결 기준 지난해 매출이 칠조 팔천칠백삼십팔억 원, 영업이익 사천구백십오억 원을 기록했다고 오늘 공시했습니다. 각각 전년 대비 사 점 이 퍼센트, 육 점 육 퍼센트 오른 겁니다. 지난해 사 분기 매출은 일조 구천오백구십일억 원, 영업이익은 천육십칠억 원을 기록하며 전년 동기 대비 각각 이 퍼센트, 삼십삼 점 칠 퍼센트 줄었습니다. 카카오의 지난 사 분기 영업이익이 큰 폭으로 줄어든 건 티메프 사태로 인한 카카오페이의 일회성 대손상각비 영향입니다. 반면 플랫폼 부문은 성장세가 두드러지며 실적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지난 사 분기 플랫폼 부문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십 퍼센트 늘어난 일조 사백구십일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정신아 대표가 취임 이후 카카오톡 광고 서비스, 선물하기 서비스 등 톡비즈 부문 강화에 나서면서 플랫폼 부문의 실적이 커졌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카카오는 올해 인공지능 대중화에 속도를 낸다는 계획입니다. 정 대표는 오늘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에서 올해 안에 다양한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인공지능 에이전트를 선보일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용자와의 단순한 문답 수행뿐 아니라 function call을 통해 카카오톡 생태계 내 다양한 서비스를 넘나들며 업무를 수행하는 형태가 될 거라고 설명했습니다. 여기에 올 상반기엔 에이아이 서비스 카나나를 중심으로 본격적인 사업 재편에도 나선다는 계획.
Most A I services that's currently out there are based on one-on-one interaction between the user and the A I.
서비스 전반에 에이아이를 빠르게 이식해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해내겠다는 목표입니다. 서울경제TV 이수빈입니다.
고물가 시대에 소비자들이 보다 합리적인 소비에 나서면서 창고형 할인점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마트는 창고형 매장인 트레이더스를 앞세워 본업 경쟁력을 키우고 있는데요. 내일 마곡의 국내 최대 규모의 트레이더스 매장을 열고 하반기엔 인천 지역에 추가로 매장을 오픈한다는 계획입니다. 이혜연 기자입니다.
이마트가 운영하는 창고형 할인점 트레이더스가 내일 서울 강서구 마곡에 스물세 번째 점포를 엽니다. 새 매장은 약 삼천오백이십 평 규모로 현재 트레이더스 중에서 매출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하남점보다도 십 퍼센트 이상 넓습니다.
지난해 유통업계에 불었던 통상임금 소송 여파에도 실적 반등에 성공한 이마트. 지난 이천이십사 년 매출은 이십구조 이백구억 원을 기록하며 전년 대비 일 점 오 퍼센트 감소했지만 영업이익은 구백사십억 원 늘어난 사백칠십일억 원을 기록하며 일 년 만에 흑자로 전환했습니다. 사업부 중 트레이더스의 실적이 눈에 띕니다. 지난해 삼조 오천사백구십오억 원의 매출, 구백이십사억 원의 영업이익을 달성하면서 전년 대비 각각 오 점 이 퍼센트, 오십구 퍼센트 증가하는 호실적을 거두며 이마트 전체 실적을 이끌었습니다. 고물가로 대용량 할인 상품을 선호하는 소비 트렌드에 가격 경쟁력을 확보한 영향이 주요했던 겁니다. 이마트는 지난해 트레이더스, 이마트 에브리데이와 통합 매입 전략을 펼치며 가격 경쟁력을 확보했고 시너지 창출에 나선 바 있습니다. 정용진 회장이 취임 후 강력히 내세워온 본업 경쟁력의 승부수가 통했다는 평가도 나옵니다. 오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연매출 삼십이조 원을 목표로 삼고 트레이더스 점포 확장을 필두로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구축하겠다는 방침. 이 밖에도 이마트는 올해 하반기 인천 구월동에도 추가로 트레이더스 점포를 열고 신규 부지 다섯 개를 확보하며 고객 접점을 늘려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서울경제TV 이혜연입니다.
이번 달 기준금리 인하 여부 결정을 앞둔 한국은행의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경기 부양을 위해 기준금리를 인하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크지만 고환율과 한미 금리 격차 등이 걸림돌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연아 기자입니다.
현지 시간 지난 십일 일 미국 중앙은행 연방준비제도의 제롬 파월 의장이 기준금리 인하를 서두를 필요가 없다는 기존 입장을 다시 한번 밝혔습니다. 연방 상원 청문회에 참석한 파월 의장은 현 통화정책 기조는 이전보다 현저히 덜 긴축적으로 됐고 경제는 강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다며 정책 기조 조정을 서두를 필요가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There won't be A T Ms, there won't, you know, the banks won't have branches and things like that. That's, that's a possibility. Fell back in the second quarter after rising strongly in the first. So here the inflation is much closer to our objective.
이는 지난달 이십구 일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에프오엠씨 회의 후 기자회견 때 밝힌 속도 조절론 입장과 동일합니다. 일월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상승률도 칠 개월 만에 다시 삼 퍼센트대로 올라서면서 미 연준의 기준금리 인하 중단 전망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서울 외환시장에서는 원달러 환율이 전날보다 일 점 삼 원 내린 천사백오십이 점 일 원의 거래를 시작해 천사백오십 원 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미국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전쟁이 전 세계적인 무역 갈등으로 번질 수 있다는 우려가 달러 선호 심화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미국 기준금리가 최소 상반기 동결할 것이란 전망과 고환율 기조가 맞물리며 이번 달로 다가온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인하 결정에 걸림돌이 됐습니다. 시장에서는 한국이 미국보다 기준금리를 먼저 내릴 경우 원달러 환율 상승 압력이 커질 것이란 분석이 우세합니다.
현재 일 점 오 퍼센트포인트 수준인 한미 간 금리 격차가 최대 이 점 오 퍼센트포인트까지 벌어지면 외국인 투자자 이탈 가속화에 따른 자본 유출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앞서 이창용 한은 총재도 지난 육 일 일본 도쿄 출장 중 블룸버그와의 인터뷰에서 외환시장 상황이 금통위 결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며 금통위원들이 원화 가치가 급락하고 있다면 기름을 붓고 싶지 않을 것이고 이달 금리 인하가 불가피한 것은 아니다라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반면 경기 부양을 위한 기준금리 인하를 요구하는 목소리도 거셉니다. 지난 십일 일 한국경제연구원 케이디아이는 올해 국내 경제성장률 전망치를 이 퍼센트에서 일 점 육 퍼센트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케이디아이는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을 통한 통상 분쟁이 확산될 경우 성장률은 더 낮아질 수 있다며 최소 두세 차례 기준금리 인하 단행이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서울경제TV 이현아입니다.
메리츠 화재의 현장 실사를 맡고 있는 엠지손해보험 노동조합에 대해 예금보험공사가 칼을 빼들었습니다. 지난주 또다시 노조 측 반대로 실사가 무산되자 법원에 업무방해 금지 가처분을 신청한 건데요. 노조 측도 이의 신청 등 법정 공방을 불사하겠다고 밝혀 엠지손보 매각이 수포로 돌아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김도아 기자입니다.
엠지손해보험 인수를 추진 중인 메리츠화재가 고용보장을 요구하는 노조의 반발로 수개월째 평행선을 달리고 있습니다. 엠지손보 우선협상 대상자로 선정된 메리츠화재는 두 달 넘게 실사 첫발도 떼지 못한 상황. 지난달 구 일에 이어 지난 칠 일에도 노조가 메리츠화재의 실사를 거부하자 예금보험공사는 어제 법원에 업무방해금지 가처분을 신청했습니다. 예보는 실사 요청 자료가 민감한 경영정보와 개인정보를 담고 있다는 노조의 이의 제기에 대해 법률 검토를 거쳐 우려를 해소할 수 있는 실사 방안을 마련했음에도 노조가 또다시 실사를 방해했다고 밝혔습니다. 예보는 노조의 방해로 실사가 지연되면서 기업 가치가 악화돼 기금 손실이 확대될 수 있고 백이십사만 보험계약자의 불안이 가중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법원이 예보의 가처분 신청을 인용하면 노조는 실사 거부와 같은 업무방해 행위를 즉시 중지해야 합니다. 이를 위반하면 이행강제금 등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하지만 노조 측 역시 송사에 성실히 대응할 예정이라고 밝혀 법적 대응을 불사할 것으로 보이면서 해결의 실마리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고용승계 의무가 없는 자산부채 이전 피앤에이 방식의 인수를 추진하는 메리츠화재와 고용보장을 요구하는 노조 간 입장차가 좁혀지지 않으면서 엠지손보 매각은 수개월째 공회전 중입니다. 김용범 메리츠금융 부회장은 엠지손보 인수와 관련해 주주가치 제고 원칙을 고수하고 있어 육백여 명의 고용승계는 사실상 어렵다는 게 업계 중론인 상황. 예보는 메리츠화재가 인수를 포기할 경우 청파산 방안도 검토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부실금융기관으로 지정된 엠지손보의 재무 상황은 갈수록 악화하고 있어 메리츠 화재 외에는 마땅한 인수자가 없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삼 분기 기준 엠지손보의 지급여력 비율은 경과조치 적용 후에도 사십삼 점 사 퍼센트 수준으로 심각한 자본 잠식 상태입니다. 서울경제TV 김도아입니다.
케이티가 지난해 상장 이후 최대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다만 대규모 구조조정으로 일회성 비용이 발생하며 영업이익은 반토막이 났는데요. 올해는 인공지능 사업 수익화를 필두로 본격적인 수익성 강화에 나선다는 방침입니다. 김혜영 기자입니다.
케이티가 지난해 이십육조 사천삼백십이억 원을 벌어들이며 천구백구십팔 년 상장 이래 최대 실적을 달성했습니다. 특히 서비스 매출은 비투씨와 비투비 사업의 안정적인 성장과 에이아이씨티 기업 전환에 힘입어 십육조 원을 처음 돌파했습니다. 다만 지난해 연간 영업이익은 팔천구십오억 원, 일 년 전과 비교해 반토막이 났습니다. 대규모 구조조정 여파에 일조 원 가까이 발생한 일회성 인건비가 발생한 탓입니다. 케이티는 지난해 조직 효율화에 성공한 만큼 올해 본격적인 수익 개선에 나선다는 계획. 특히 인공지능 수익화에 방점을 찍고 돈 버는 에이아이에 전력 투구한다는 방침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와의 전략적 파트너십을 기반으로 한 사업 성과 구체화에 나섭니다. 상반기 한국적 에이아이 모델을 출시하고 전문 컨설팅 기능을 높여 에이아이와 클라우드 분야 수익 창출 극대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한편 케이티는 기업 가치 제고를 위해 올해 이천오백억 원 규모의 자사주를 소각한다는 계획입니다. 서울경제TV 김혜영입니다.
국내외 반도체 업체들이 미국 씨이에스, 독일 이파와 함께 삼 대 전시회로 꼽히는 세계 최대 이동통신 전시회 모바일 월드 콩그레스에 대거 참가합니다. 글로벌 통신업체들이 메인으로 참석하는 행사지만 최근 전자기기에서 인공지능을 적용한 서비스가 확대되고 있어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도 잇따라 참석하고 있는데요. 국내 기업 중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등이 참가해 인공지능 메모리 등을 공개할 계획입니다. 고원희 기자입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다음 달 삼 일에서 육 일 스페인 바르셀로나에서 열리는 엠더블유씨 이천이십오에 참가합니다. 두 회사는 글로벌 고객사를 대상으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모바일, 오토모티브 등 에이아이 반도체를 소개하는 프라이빗 부스를 운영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반도체 사업을 담당하는 삼성전자 디에스 부문은 올해 일월 씨이에스에서도 에이아이 넥서스, 에이아이 혁신이 융합되는 곳을 주제로 기업 간 거래 고객 대상의 프라이빗 부스를 차린 바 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같은 행사에서 공개 부스를 열고 full stack 에이아이 메모리 provider로의 경쟁력을 알리기도 했습니다.
세계 이동통신사업자협회 주최로 열리는 엠더블유씨는 매년 전 세계 이백여 개국에서 이천여 개 이상의 기업이 참가하고 구만여 명의 방문객이 찾는 무선통신 사업 전시회입니다. 국내외 통신업체들이 메인으로 참석하는 행사지만 최근 전자기기에서 에이아이를 적용한 서비스가 확대되고 있고 이를 위한 데이터 센터 구축도 늘면서 반도체 업체들의 참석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외에 미국 마이크론, 에이엠디, 시놉시스와 영국 반도체 설계 기업 암, 중국 반도체 설계 기업 유엔아이에스오씨 등도 참석할 예정입니다. 올해 행사는 파이브지와 모바일 등의 에이아이를 접목한 최첨단 기술을 망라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서울경제TV 고원입니다.
금융당국과 오 대 금융지주, 은행연합회가 금융회사 이사회 역량 강화에 나섭니다. 이복현 금융감독원장과 조용병 은행연합회장, 오 대 금융지주 회장단이 오늘 오전 서울 종로구 소재 금융연수원에서 사외이사 양성 및 역량 강화를 위한 다자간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원장은 이사회 전문성 함양은 금융회사 차원의 균형감 있고 투명한 의사결정을 이루는 데 중요한 토대가 될 것이라며 사외이사의 폭넓은 이해도 촉진을 통해 이사회의 내부 통제 역할을 강화하는 뜻깊은 시작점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금융연수원은 사외이사의 경력과 연차별 맞춤형 프로그램을 제공하게 됩니다. 한편 오늘 협약식에는 손태승 전 우리금융지주 회장의 칠백삼십억 원 규모 친인척 부정대출 사건과 관련해 현 경영진 책임론이 제기되며 거취에 이목이 집중됐던 임종룡 현 우리금융지주 회장도 참석해 지배구조 선진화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서울경제 뉴스파이브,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